네, 반갑습니다. BMW 코오롱모터스 부산 전시장입니다. 어, 금일 영상은 이제 BMW 스마트케어 보증 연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게스트 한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코오롱모터스 부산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길수용 과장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과장님, 어떻게 보면 이제 고객님들께서 굉장히 많이 물어보세요.
네.
어, 과장님 이거 보증 연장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시원하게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워런티 연장은 뭐 사람 성향에 따라서 좀 다른데 요새는 이제 도로에 이상한 차들이 조금 많다 보니까 이제 내가 잘못을 안 해도 사고가 발생을 할 수도 있거든요.
네. 네네. 아, 그렇죠. 네네. 네네.
어, 그랬을 때 예전에는 비엠더블유에서 시행하던 이제 워런티 연장은 그냥 차가 파손되었을 때, 그러니까 내가 잘 타다가 그냥 파손이 되었을 때 수리를 할 때 이제 무상으로 수리하는 기간을 연장하는 거였다면, 요즘 나오는 스마트 케어라고 하는 거는 신차 교환 프로그램과 파츠 케어 프로그램이 추가로, 어, 들어가는 그런 상품이에요.
음, 네네. 네. 음, 어, 네네. 네.
그런데 이게 아쉽게도 이제 중고로 구매하신 분들의 혜택이 들어가지 않고요. 이제 신차로 샀을 때, 어, 네, 신차로 샀을 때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네네. 음, 음, 네.
물론 이 워런티 연장 상품은 저희 코오롱모터스가 아니라 타 딜러사에서 구매를 하시더라도 누구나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코오롱모터스에서 샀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냐라고 이제 포인트를 좀 잡아야 되는데, 보통 신차 교환 프로그램이 타 딜러사는 이 년이죠.
음, 그렇죠. 이 년이죠. 네.
네, 이십사 개월 동안 되는데 BMW 코오롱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개월에서 육 개월 더 추가를 해서 삼십 개월 동안, 이 년 육 개월 동안 신차처럼 탈 수 있어요.
음, 네네. 어, 네네. 어,
어, 이 년 육 개월이면 거의 제가 느낄 때는 오, 오, 고등학교 삼 년?
그, <laughs>
예, 엄청 긴 시간입니다.
네.
예, 정말 긴 시간 동안 혹여나 내 과실이 오십 퍼센트 미만인데, 어, 삼십 퍼센트 이상의 차 수리비가 발생했을 때 신차로 교환해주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신차를 살 때 예전에는 뭐 나중에 타다가 혹시나 어디 고장났을 때 수리비가 걱정돼서 워런티 연장을 했다면, 요즘에는 조금 바뀌어서, 어, 타다가 고장나서 수리하는 것도 당연하지만 신차로 샀는데 조금 운이 좋지 않게 사고가 났을 때 신차로 교환까지 받는다면 훨씬 더 신차를 사는데 메리트를 느끼지 않을까 해서 요 상품이 만들어졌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렇죠. 네. 음, 네네. 어, 네네. 음, 맞아요. 예. 네네. 어, 그래서 이제 가임 그리고 예전에 진짜 저희 예전에 이제 오지티 타전 시절 어, 뒤에 에어서스가 상당히 좀 많이 나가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게 가격이 상당히 비싸잖아요.
그쵸. 기본 삼사백은 나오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에어서스 들어간 모델 같은 경우는 고객님들께 제가 좀 권장을 드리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나머지 뭐 일, 이, 삼, 사 시리즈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이제 어, 연장 프로그램에 가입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많이 물어보세요.
네. 네.
그래서 한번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사실 가입을 그렇게 권하지 않았습니다.
네.
예전에는 가입을 권하지 않았는데 요새는 또 그 저희가 차를 신차 사러 올 때 그냥 걸어서 오시는 워킹 고객보다는 기존의 차를 타다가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기존 차 상태를 보면 어디 긁히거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많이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음, 네네. 그렇죠. 네.
근데 저희가 아까 말한 것처럼 신차 교환 말고도 풀 케어 프로그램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음, 그렇게. 네네. 음, 네.
차 타는 동안 중에 이 년에 사만 킬로까지는 혹여나 타이어가 찢어지거나 전면 유리에 기스가 가서 유리를 교체하거나 아니면은 뭐 범퍼나 루프 쪽이나 사이드 미러나 기스가 났을 때 사백만 원 한도에 한해서는 저희가 예, 수리를 도와주죠.
네네. 음, 어, 네네. 네. 어,
대신에 공짜는 아니고 네, 보험처럼 자기 부담금이 이십 퍼센트는 발생해요.
네. 아, 뭐, 그 정도야, 뭐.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내 보험을 쓰는 게 아니라 자체적으로 저희 보증 프로그램에서 지원을 해주는데 이십 퍼센트의 돈만 내가 내면은 팔십 퍼센트를 회사에서 지원해 주는 거기 때문에 어, warranty 연장을 좀 많이 하는 추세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아, 그렇죠.
특히나 이제 코오롱모터스 같은 경우는 개월 수만 신차 교환이 육 개월 더 긴 게 아니라 저희는 차량 상금액의 삼십 퍼센트.
네네. 어, 그렇죠. 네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타 딜러사들은 제가 알기로 차량 구입가가 아니라 차량가의 삼십 퍼센트.
하죠. 네네.
그럼 만약 예를 들어서 내가 세븐 칠 시리즈를 뭐 일억 오천짜리 모델을 일억 뭐 삼천오백에 샀는데 거기서 삼십 퍼센트 수리비가 나왔다고 가정을 하면은 차량 원금액 일억 오천에 삼십 퍼센트랑 일억 삼천오백에 삼십 퍼센트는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네네. 음, 그렇죠.
예, 그렇다 보니까 코오롱에서 샀을 때 조금 더 신차 교환을 받을 확률이 높다라는 거를 좀 포인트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어, 그래서 예전에 요거를 이제 가입하신 고객님이 매- 파스가 난 적이 있어요. 타이어가.
네, 제 고객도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솔직히 타이어 한 짝에 삼십만 원 정도 하잖아요.
그쵸. 근데 양쪽 다 교환해 주죠.
<laughs> 네. 아, 그 작은 가격에 조금만 지불하고.
네. 네, 시-, 그때 제 고객이 십이만 원에 지불하고 양쪽을 다 최상급 타이어로 바꿨는데 그것도 그렇게 한번 타먹으면 상당히 괜찮다 보고 있고요.
네네. 지금, 아, 그렇죠. 아, 어, 그렇죠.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고요.
특히나 일, 이, 삼, 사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warranty 연장 비용도 이백만 원대예요. 네, 그렇게 막 금액이, 어, 낮은 건 아닌데 그래도 저는 기본 보증 이 년에 삼 년 연장하는 비용이 연간 백만 원 이하로 들어간다면 저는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네네. 네. 음,
왜 그러냐면 BMW 차들이 뭐 고객님들도 아시겠지만 다 이천 씨씨예요.
이천 씨씨죠.
오이공 아이 엔진이나 일이공 아이 엔진이나 뭐 삼이공 아이 엔진이나 엔진의 기본 블럭 베이스는 다 동일합니다.
네.
그 말은 다르게 얘기하면 내가 일 시리즈를 샀다고 해서 수리비가 더 저렴한 건 아니다라는 거죠.
음, 맞죠.
예, 수리비는 거의 비슷하게 들어갈 수 있다.
네.
다만 warranty 연장 비용은 훨씬 합리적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warranty 연장을 조금 더 요새는 예, 신경을 쓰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어, 그래서 뭐 일, 이, 삼, 사 시리즈 같은 경우는 뭐 일 년으로 따지면 뭐 한 칠십만 원 정도라고 보면 되겠네요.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니까 금액적으로는 상당히 괜찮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
어, 네. 과장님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어, 그러면 이제 과장님께서 말씀하시기에는 저희가 신차 구매 시점부터 삼십 개월 이렇게, 예, 예, 더 길다 하셨고, 나머지 부분도 어떻게 보면 다 좋은 점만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죠. 육 개월 더 길죠. 네. 맞아요. 차량 구입가 기준이기 때문에 우리는 차량가 기준보다 예, 훨씬 더 신차 교환 받을 확률이 높다.
<laughs> 그렇죠. 어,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네.
어, 그러면 혹시 요 단점은 어떤 거에 있는지 한번 또 민감하지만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네.
<laughs>
항상 모든 상품에는 장점과 단점이 있고요.
네.
예, 코오롱모터스에서는 이제 치명적인 단점은 아니고 그냥 가벼운 단점인데, 어, 타 딜러사 같은 경우에는 개월 수가 육 개월 짧은 대신에, 그러니까 신차 교환 받는 게 얘네들은 딜리버리가 돼요.
네. 네네.
보증기간 내에.
아, 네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기본 보증 이 년에 warranty 연장을 삼 년 추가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 이 warranty 상품을 타 딜러에서 구매했을 때는 이제 오 년 동안 딜리버리가 되는데, 저희 코오롱 같은 경우는 이 년간은 딜리버리가 되고 삼 년 동안은 딜리버리가 되지 않습니다.
네. 네네. 음, 네네. 아, 조금 아쉽네요.
예, 하지만 아, 뭐 영업용으로 예, 혹시나 제 고객이 그런 일이 생겼다면 최대한 고객님이 움직이지 않고 뭐 인탁송으로라도 진행할 수 있도록 영업사원으로서 서포트를 해드릴 거니까 저는 뭐 크게 단점이라고 생각은 하진 않고요.
<laughs> 네네. 어, 그렇죠. 예. 네네. 네네. 그래서, 네네.
일단 네, 그렇습니다. 예.
저희도 항상 잘 찾아가잖아요, 고객님께 직접.
네, 맞습니다.
<laughs> 예.
저희 그리고 코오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찾아가는 서비스가 상당히 잘 되어 있죠.
아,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크게 단점은 아니고 오히려 저희가 직접 찾아뵙고 정확하게 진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랑 또 커뮤니케이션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 꼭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과장님 마지막으로 스마트 케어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타 딜러 대비 금액은 십만 원 쌉니다.
아,
예, 그리고 warranty 기간은 동일하게 오 년입니다.
네네.
네, 그리고 저희는 warranty를 기간을 늘렸을 때 신차 보상 기간이 육 개월 더 길고 차량 기준에 삼십 퍼센트의 파손이 났을 때 신차 교환이 아니라 차량 구입한 가격에 삼십 퍼센트의 파손이 생겼을 때 신차 교환이 되기 때문에 신차 교환을 받기가 코오롱모터스가 훨씬 유리하다.
네. 네네. 네네. 음,
기간도 길다. 이건 엄청난 장점이 될 수 있고, 파츠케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 년에 사만 킬로 사백만 원 한도인데 타 딜러사는 이 년에 사만 킬로에 삼백만 원 한도다.
네네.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백만 원 한도가 더 높기 때문에 유리하다 생각하시면 되고, 대신에 딜리버리는 안 된다.
네네. 음, 네.
하지만 영업사원 재량으로 뭐 인탁송으로 딜리버리를 진행하면 되니까, 왜냐면 그렇게 warranty를 받을 정도의 큰 일이 사실 오 년 동안 타면서 많이 발생하진 않기 때문에 충분히 유도리 있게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 꼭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네네. 네네. 하진 않아요. 네네. 그렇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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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멘트를 남겨드리면, 이제 코오롱에서 혹시 어, 신차 구매하신 고객님들께서는 꼭 한번 이 영상을 보시고 스마트 케어 어, warranty 연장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길수용 과장님 댓글에 전화번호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차량 궁금한 거 있으시면 과장님한테 연락하셔서 꼭 상담 한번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